누나.
현서야 괜찮아? 현서 괜찮아? 아유, 또 고생했다. 지금 어때? 배 아픈 거는? 어? 여기 앉아있을까?
괜찮대. 괜찮지 않다. 아까는 너무 힘들어했었는데.
이제 배 좀 안 아파? 괜찮아? <laughs>
계속 항생제 맞고 있어.
아이고, 일단. 아, 현서야, 여기 주머니 여기 있다.
누나 거 줘.
여기 주머니.
누나.
어디요?
여기 주머니, 여기, 바지 주머니 해봐.
응, 서진이 여기 앉아서 같이 뜯어봐.
현서야, 자.
엄마 누나 못 듣는 거 아니야?
엄마 뜯어줄까? 응, 누나 줘.
무슨 일이야?
선물.
아 근데 나 어제 여기 누나부터 할래?
아, 누나부터 해. 현서가 아픈데도 지금. <laughs> 우리 현서가 맹장수술했는데 좀 아픔 쉬면서 이거 한번 뜯고 싶다 그래가지고 사왔지? 현서 여기 좀 보이게 해주라. 좋은 거 좀 나와라.
꽝.
꽝. 안 나왔어.
서진이, 서진이.
응, 서진이 여기 보여줘.
꽝, 나도 꽝.
와, 병원에서 뜯는 포켓몬 카드 스타버스입니다.
꽝, 꽝. 신기한 카드.
응, 쭉쭉 해, 현서야. 응. 또 꽝.
응.
안 나오네요, 잘.
여기도 아, 나온 것 같은. 오, 슈퍼 레어 나왔다.
나왔다. 슈퍼 레어, 잠깐.
뭔데?
슈퍼 레어 엘풍 V super rare 나왔다.
뭐야? 뭐야?
우리 현서가 지금 자, 행운 나온 것 같은데?
현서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.
끄니까 나온 것 같은데?
나와야 되는데.
뭐야?
아, 아쉽다.
나왔어?
안 나왔어. 여기 보여줘야지, 서진아.
꽝.
아, 꽝.
보통 슈퍼 하나로 끝이야? 난 리장 보고 싶은데.
현서가 지금 손에 힘이 없어요. 냉기를 맞아서.
하이. 나도 나왔다는데 라이츄. 근데 이거 줄까? 나 이미 있는 거야. 줄까?
라이츄 귀엽다.
근데 줄까?
누나 이거.
현서야, 서진아 누나 나올 때까지 누나 먼저 뜯으라 그래.
누나 아프니까. 누나 아프니까.
이렇게.
아니 누나가 좋은 게 나와야 돼.
아, 안 돼.
안 했어?
누나 나왔어?
나왔다.
누나도 엄마 슈퍼 레어가 두 개 나왔는데?
슈퍼 레어 나왔다.
한 바퀴에 슈퍼 레어가 두 개 나와.
봐봐, 봐봐. 진짜로?
네오라이트.
뭔데 봐봐, 뭔데 봐봐.
뭐야?
보자, 보자.
네오라이트. 우와.
뭐야, 대박!
줘봐, 줘봐, 줘봐.
이거 엄마 이거 한 바퀴 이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
뜯어다.
예쁘다.
있거든?
현서야, 좀 기운이 나?
근데 이거 똑같은 거 우와
귀엽다.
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?
대박이야!
귀엽다, 귀엽다.
기분이 좀 날 것 같아?
잠깐만. 나 또 나와야 해.
아, 없고.
여기 보여주세요. 아, 안 나왔고요.
꽝이야. 나는 이것만 하고 끝이라고?
또 나왔다.
누나.
또 나왔다. 와, 플라이곤 V.
이거는 내 그래서 행운이 오겠다.
나온다.
현서 지금 슈퍼 레어 2개 나왔어요. 아, 안 나왔고.
나는 왜 꽝이냐?
다 뜯었어?
아니요, 저 한 개 남았어요.
오케이, 마지막.
현선
나와라.
이거 꽝.
끝인가?
꽝이다, 이것도.
아이고, 우리 딸 아프다, 아프다, 우리 딸. 아, 맹장수술 해가지고.
꽝.
알았어, 자, 빠이빠이. 빠이빠이. 현서는, 빠이빠이. 아이고, 우리 딸. 맹장수술 해가지고.